<laughs> 아주 아주 간단한 거죠? 죄가 뭔지 아는 사람. 할 짓을 안 하고 안 할 짓을 하는 거? 네 가지 안 지키는 것도 죄지. 근데 죄는 여기 우리 여기 저 이름이 뭐예요? 어? 아니, 영어 이름. 그레이스. 그레이스 가수가 한 말이 맞는 거야. 알았죠? 내가 하라는 거는 안 하고 하지 말라는 걸 하는 거. 그게 죄야. 알았죠? 그러니까 부모가 하라는 걸 안 하고 하지 말라는 것만 골라 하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 나중에 보면 죄인이 되는 거야. 아주 죄가 쉬우면서 어려워. 명심보감에서 죄, 또 소학에서 죄, 대학에서 죄, 죄가 다 다른 것 같은데 실제 죄는 지금 말하는 거야. 알았죠? 신인이 하라는 건 선, 신인이 하지 말라는 건 악. 알았죠? 그러니까 죄는 뭐냐? 하라는 건 안 하고 하지 말라는 걸 하는 사람. 그게 죄란 말이야. 에? 그러니까 죄라는 것은 <clears throat> 죄가 하도 어려워가지고 나도 죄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생각해 주는 거예요. 죄가 뭘까? 잘 좀 생각해 봐요. 방금 내가 이야기한 게 죄지? 그것도 죄지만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알아듣게 하려면은 그게 좋겠다. 물이 선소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진짜가 제가 저를 쓰면 이렇게 해서 하면 돼요. 에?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무리 선소히 불이하고 무리 악소히 위지하라. 이 뭘 말하는 거예요? 알아듣겠어요? 선은 작다고 해서 아니하면 안 되고, 알았죠? 악은 작다고 해서 하면 안 된다. 가지지 마라. 맞아, 맞아, 알겠죠? 가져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예. 무리 악소히 미지하라. 무슨지 알죠? 예? 선은 작다고 해서 아니하면 안 되고, 악은 작다 해서 하면 안 된다. 이게 죄야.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말한 견선여 불급하고, 선을 보거든 항상 모자란 뜻하고, 그죠? 악을 보거든 어떻게 하라고? 응? 응? 그러니까 선을 이거 볼 때는 불급하라. 그죠? 항상 모자란 뜻하고, 견악여 어떻게 하라고요? 악을 볼 때는 탐탕하라. 탐탕하라. 그러니까 악을 볼 때는 뜨거운 물에 손을 담근 것처럼 하라. 뜨거운 물에 팍 빠진 것처럼. 빨리 뛰어나올까 안 나올까? 나오겠죠? 선을 볼 때는 어떻게 하라고? 아, 내가 선이 항상 모자란다 생각해라. 그리고 요게 아주 명심보감에서 나오는 정도야. 적은 데서. 알았죠? 그래 이게 위로 올라가면은 요렇지가 않아. 알았죠? 이제 아주 기초적인 거죠? 그러니까 무리선소의 한소열이 장종에, 한소열이라는 옛날 황제가 이야기한 말이야. 한소열이 장종의 칙후주왈. 칙후주라는 건 이제 죽을 때 남기는 유언이 칙후주야. 그렇죠? 칙후주왈, 물이 선소의 불이하고 물이 악소의 위지하라. 요게 한소열이라는 황제가, 중국 황제가 한 말이야. 그래도 이런 게 명심보감이나 이런 데는 다 나와요. 어른들은 다 알고 있는 말이지. 그리고 견선여 불급하고 견학여 탐탕하라. 내가 이런 데 대해서 기본적인 걸 왜 자꾸 이야기하냐면은, 선이 악이 높이 올라가면은 하나야. 알죠? 선과 악은 존재하지 않아. 일시무시, 일종무종이야. 시작이 끝이고 끝이 시작이니까 악이 선이고 선이 악이다. 이 단계까지 여러분 공부를 해줬죠? 그럼 이거는 뭐예요? 형이 하학적인 이야기야. 아주 초등학생한테 가르쳐줘야 되는 이야기란 말이야. 알겠죠? 그럼 애들은 주로 악이 작다고 예사로 볼 수 있고, 커피 마시다가 나중에 콜라 먹다가 술 먹어요. 그래 안 그래? 그 신인은 어릴 때 커피 마시고 술 먹고 했나? 안 빠져. 그게 작다고 행하지 말라는 거야. 어른들이 어릴 때 공부할 때 작다고 절대 뭘 함부로 행동하지 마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악과 선은 작고 크고가 없어. 가장 작은 죄가 가장 무서운 죄야. 무슨 죄 알죠? 가장 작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사람 죽이는 것까지 간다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나쁜 행동은 이렇게 초장에 끝을 내야 된다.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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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